장민호 결혼식에서 빛나는 가족과 친지들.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일 뿐만 아니라 가족과 친지, 그리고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축제와 같은 날이었다. 그 순간 모든 시선은 신랑과 신부에게 향했지만 동시에 오랜 시간 함께 걸어온 소중한 이들의 얼굴 또한 잊을 수 없는 장면으로 남았다. 어려운 시절부터 행복의 순간까지 동행해온 그들의 존재는 더욱 빛나 보였다. 장민호의 부모님은 그날 가장 감격스러운 얼굴을 한 사람들이었다. 얼굴에 번지는 환한 미소와 함께 흘러내린 눈물은 아들을 길러온 오랜 세월과 사랑을 증명하는 듯했다. 결혼식장에 선 아들과 그 곁을 지키는 다정한 신부를 바라보는 부모님의 눈빛은 자랑과 행복으로 가득했다. 과거의 모든 고생과 걱정이 바로 이 순간을 위해 있었던 것처럼 그들의 눈빛은 더욱 빛나고 있었다. 형제 자매들 또한 그날만큼은 누구보다 환하게 웃고 있었다. 그들은 단순한 증인이 아니라 장민호와 함께 어린 시절부터 성인이 되기까지의 길을 나란히 걸어온 동반자였다. 따뜻한 미소, 힘있는 포옹, 그리고 진심 어린 축복의 말들은 새 출발을 맞는 두 사람의 사랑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다. 각자의 방식으로 빛나던 그들의 모습은 결혼식장을 따뜻함과 사랑으로 물들였다. 친구들과 동료들 역시 빠질 수 없는 존재였다. 오랜 세월 무대 위와 삶의 길에서 함께했던 이들이 이날은 누구보다도 기쁨에 차 있었다. 마침내 장민호가 평생의 반려자를 만난 모습을 지켜보며 눈시울을 붉히는 이들도 적지 않았다. 그들은 단순한 하객이 아니라 진정한 기쁨을 함께 나누는 동반자였다. 이들의 진심 어린 축하가 더해져 결혼식은 한층 따뜻하고 특별해졌다. 그날의 풍경 속에서 가족과 친지들의 얼굴과 미소는 마치 한 송이 한 송이 꽃처럼 결혼식을 장식했다. 그들은 단순히 자리를 채우기 위해 모인 것이 아니라 장민호의 인생에 있어 가장 큰 전환점을 함께 목격하고 축하하기 위해 모였다. 반짝이는 눈빛과 기쁨으로 가득한 축복의 말들은 결혼식을 더욱 완전하게 만들었다. 그날 주인공은 장민호와 그의 신부였지만 가족과 친지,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의 존재 또한 빼놓을 수 없는 행복의 일부였다. 바로 그들의 사랑과 함께하는 기쁨, 그리고 빛나는 미소가 모여 결혼식을 아름답고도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겼다.